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27일 새벽이 됐습니다. 전원책입니다. 가을이 깊어갑니다. 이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한 날인 어제 노태우 대통령이 별세했습니다. 그의 시대에 우리는 소련, 중국과 수교했습니다. 6.25 전쟁 범죄의 당사국들과 수교하면서 외교의 새 지평을 열었지만 한편 6.25 전쟁의 책임을 소련과 중공에 물을 수 없게 됐습니다. 대신 우리는 중국과 러시아 외에도 제3세계 등 45개 나라와 수교를 해서 엄청난 시장을 얻은 셈이 되었습니다. 또 1991년 남북이 동시에 유엔에 가입해서 대한민국은 한반도 유일의 합법정부에서 북한과 같은 유엔 회원국이 됐습니다. 북한은 헌법상 반국가단체죠. 그런데 이제 국가로서 실체를 인정받게 된 것입니다. 노 대통령은 북한과 남북 기본 합의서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을 채택했습니다. 그런데 국민들은 그런 역사보다는 노태우 대통령을 보통 사람, 그리고 물태우, 범죄와의 전쟁으로 기억합니다. 보통 사람, 이 구호는 한국 대선 사상 가장 성공한 캐치프레이즈였습니다. 그 선상에서 그는 물태우로 불리면서 권위주의를 청산하려 했습니다. 언론은 대통령을 실컷 풍자했습니다. 권력을 비판하는 언론을 텄다는 의미에서 노 대통령은 우리 민주주의의 한 획을 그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범죄와의 전쟁은 정말 드라마틱했습니다. 그 이후로 조폭 세력은 확연하게 꺾여서 양지에서 음지로 들어갔으며 서민들은 공권력을 신뢰하게 됐습니다. 조폭은 사라지고 양아치만 남았다. 그런 말이 떠돌았습니다. 그러고 보니 요즘 대선 정국에서도 거목은 보이지 않습니다. 국가의 내일을 위해 헌신하겠다는 정치인은 보이지 않고 오직 권력욕으로 가득한 정상배만 있다. 이게 솔직한 제 의견입니다. 거목보다는 왜소한 나무만 보인다고 할까요? 아직까지는 말입니다. 그래도 썩은 나무, 부목을 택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자, 이제 정치 비평을 좀 하겠습니다. 이재명이 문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이 청와대가 초청한 형식입니다. 왜 만났을까요? 그리고 그 만남이 정당한 만남입니까? 왜 만났는가? 이른바 원팀을 만들기 위한 필요 조건입니다. 두 사람은 30분간 차담을 나눴다고 하는데 대장동의 대자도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더라도 현직 대통령이 특정 후보를 만난다는 것은 선거 중립을 명백하게 해치는 행위입니다. 이재명의 말도 덕담을 넘어 선거법 위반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습니다. 앞으로도 문재인 정부가 역사적 정부로 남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이 말은 이재명과 문재인의 연합을 간절히 원한다고 해석될 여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이재명은 여론에서 드러나는 단단한 친문 세력을 포섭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는 이런 말도 했습니다. 경제 발전이나 문화강국, 군사대국으로 만든 큰 기조가 자리 잡게 만든 것은 다 문 대통령의 노력 덕분이다. 제가 신문의 글을 몇 번이나 읽어봤습니다. 제대로 이해가 되지 않아서 말입니다. 이 말의 뜻은 아첨입니다. 적어도 이 나라는 지난 5년간 경제가 발전하기는커녕 폭망했습니다. 이 삼성, 현대차 같은 대기업을 제외한다면 일자리가 사라지고 소득은 줄었으며 빈부격차는 커졌습니다. 제가 이 방송에서 수없이 하던 얘기입니다. 더욱이 국가 재정이 무너졌는데도 경제가 발전했다는 말은 명백한 거짓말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재명의 말입니다. 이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여전히 재정의 역할이 작지 않느냐, 확장 재정이 필요하다. 그는 다음 선거 직전에 또 재난지원금이나 돌봄수당 같은 돈을 왕창 풀어줄 것을 기대한 걸까요? 이재명은 과거 저와 JTBC 신춘 토론을 할 때도 국가 채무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퇴임을 앞두고 사상 최대의 슈퍼 예산을 편성한 문 대통령에게 다시 확장 재정을 주문한 것을 뭐라고 봐야 합니까? 어떻든 문정부 경제는 폭망입니다. 또 BTS가 나오고 게임업체가 떼돈을 벌었다고 해서 문화강국이 아니라는 것은 문 대통령 스스로 잘 알 것입니다. 설마 아들이 정말 세계적인 설치미술가라고 믿는 게 아니라면 말입니다. 군사대국은 더 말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얼마 전 SLBM 발사 실험을 했다고 군사대국이 된 것입니까? 9.19 남북 합의서 이후 우리 스스로 무장 해제를 했다는 게 정확한 평가일 것입니다. 도대체 문정부 5년간 군의 경계가 무너진 게 몇 번이나 됐습니까? 문 대통령은 50만으로 군을 감축한 것도 모자라 군을 오합지졸로 만들었습니다. 어쨌든 이재명이 문 대통령을 만난 것은 아주 나쁜 전례가 됐습니다. 문 대통령은 과거 박근혜 후보가 MB를 만났을 때 밀담이라면서 정권 연장을 위한 계약 동거라는 형이하학적 표현까지 동원했던 것을 벌써 잊은 모양입니다. 더욱이 이재명은 지금 대선 정국의 뇌관인 대장동 게이트에서 몸통이라는 의혹을 받는 수사 대상입니다. 따라서 야당이 노골적인 선거 개입이라고 한 비판을 넘어 검찰에 수사 가이드를 제시했다고도 볼 여지가 충분합니다. 25일 대장동 게이트를 수사 중인 검찰이 이재명이 성남시장일 때 사용했던 이메일을 확보했습니다. 게이트 수사 26일 만입니다. 서울중앙지검 수사팀은 이날 또 성남시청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 이재명과 정진상 당시 정책실장 등의 이메일을 압수한 것입니다. 그런데 성남시의 이메일 보존기간은 3년이어서 2015년 대장동 개발과 관련된 기록이 남아있을지는 미지수라고 합니다. 한편 이재명의 심복 정진상을 시켜 황무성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의 사퇴를 종용하는 데 관여했다는 의혹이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이 의혹은 황무성이 사라지자 유동규가 사장 직무대리를 하면서 초과이익 환수 포기를 해서 화천대유에 천문학적 이익을 몰아준 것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재명이 황무성을 쫓아내는데 관여한 게 드러난다면 배임죄의 중요한 증거가 되는 겁니다. 대사기극의 걸림돌을 제거하는 것이니 말입니다. 그리고 직권남용이 성립되는 것도 분명해 보입니다. 어제 방송에서 2015년 2월 당시 성남도시개발공사 유한기 개발본부장이 황무성에게 정진상을 8차례나 언급하면서 사퇴를 종용하는 내용의 녹취 파일을 말씀드렸죠. 이재명은 이 파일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양반이 그만둘 때 나에게 퇴임 인사하러 왔었다. 그때 왜 그만두나 잘 안 맞아서 그런가 아쉬웠던 기억이 있다. 지금 농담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자신은 유동규가 도시개발공사에서 황무성을 쫓아내고 전횡을 하게 된데 아무런 책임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몰랐다는 얘기죠. 그런데 국민의힘이 25일 공개한 황무성과 유한기의 대화에는 유한기가 황무성의 사퇴를 이미 결정했다는 대목이 나왔습니다. 황무성의 사표를 종용하는 유한기에게 그러면 시장님 허가 받아오라 그래 이렇게 말을 하자 유한기가 이렇게 반응을 한 겁니다. 아이 참, 시장님 허가도 그래서 사장님이나 저나 뭔 백이 있습니까? 유동규가 앉혀놓은 거 아닙니까? 그건 이미 시장님 결재가 나서 저한테 정 실장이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이때 정 실장은 바로 정진상이란 사람입니다. 이재명의 신복 말입니다. 이 대목에 대해 최근 황무성은 기자들에게 유한기가 시장 뜻으로 움직였다고 생각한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그렇게밖에 인식을 못한다. 정 실장, 유동규, 시장님 이렇게 말하는데 당연히 그렇게 이해했다. 임명권자가 한 거다. 정이나 유가 나를 그만두라고 할 수 있겠느냐. 이재명은 2015년 대장동 개발 실무를 담당하던 정민용 변호사로부터 초과이익 환수 지침이 삭제된 공모지침서를 직접 보고받았다는 의혹도 부인했습니다. 실무자가 나한테 개별 보고할 것 같지도 않은데 기억이 잘 없다. 그가 덧붙인 말은 아주 교묘합니다. 실무자들이 참여한 합동회의를 시장실에서 최소 두세 번은 했다. 그때 제가 얘기한 게 공익 환수를 확정으로 해라 였다.
그렇다면 이재명은 선택적 기억상실을 하는 것입니까? 대장동 개발 사업에서 초과이익 환수 여부는 핵심이었고 그 핵심을 산하기관 간부가 보고했다는데 개별 보고할 것 같지 않은데 기억이 잘 없다고 하니 말입니다. 정말 기억이 없다면 저 같으면 그런 일 없다고 답했을 것입니다. 그가 한 변명의 결론은 내렸습니다. 장담하건대 저를 아무리 뒤져도 100% 뭐가 나올 게 없을 것이다. 그런 각오도 없이 여기까지 왔겠느냐. 유동규한테 배신당했다는 느낌이 드는지 묻자 이재명의 대답이 아주 걸작입니다. 황당하다. 즐거운 일이 아닌 건 분명하다. 그렇습니다. 즐거운 일이 아닙니다. 지켜보는 국민은 정말 황당합니다. 2015년 2월 6일 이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 황무성이 퇴임하자 아시다시피 이 대장동 개발의 수익 배분 구조가 크게 바뀌었습니다. 초과이익 환수 조항을 놓고 황무성이 유동규와 의견이 달랐던 것입니다. 성남도시개발공사는 2015년 1월 26일 이제 투자심의위원회를 열죠. 그 자리에서 대장동 제1공단 결합도시개발사업 추진 계획안을 논의해 의결했는데 당시 위원장은 황무성이었습니다. 그때 내린 결론이 이렇습니다. 의결권 있는 주식의 50% 이상을 초과 출자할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50% 다시 한 주죠. 이 초과 출자할 것이기 때문에 50%에 대해서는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다. 당시 심의위에서는 대장동 분양을 낙관적으로 평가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불과 열흘 후 2월 6일 황무성이 물러나면서 상황이 돌변합니다. 당시 예상으로 3,500억 정도인 50% 수익 방안이 사라지고 공사가 고정이익 약 1,822억 원만 가져가는 내용이 담긴 공모지침서가 2월 13일 공고된 것입니다. 그 공모지침서는 남욱의 추천으로 입사한 정민용이 작성했습니다. 황무성이 물러난 뒤에도 성남도시개발공사의 실무진은 초과이익 환수조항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예컨대 이현철 이 팀장이 택지 조성까지 최소 1, 2년이 걸리기 때문에 그 이후 경제 상황을 알 수 없어서 플러스 알파 검토가 필요하다는 검토 의견을 개발본부장에 보고했지만 막상 2월 13일 공고된 공모지침서에는 이 내용이 쏙 빠져 있습니다. 결국 황무성이 사퇴한 날 설립한 화천대유가 성남도시개발공사의 개발 파트너가 됐습니다. 모리베이들의 사기극이 본격적으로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검찰은 유동규 공소장에서 2014년 말부터 2015년 2월까지 유동규가 김만배에게 특혜를 제공하기로 약속했다고 적시했습니다. 공수처의 1호 구속영장 청구인 이른바 고발사주 의혹에 관련해 손준성 검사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를 두고 법조계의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소환 조사 없이 체포영장을 청구했다가 기각이 됐고 또 체포영장 기각 사흘 만에 구속영장을 청구한 전례 없는 법조 폭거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공수처가 체포영장 청구 사실을 숨기고 피의자를 속인 게 아니냐 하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손준성 측은 25일 구속영장 청구 사실을 통보받은 후 공수처로부터 받은 문자를 공개했습니다. 손준성이 여러 번 소환 약속을 어겼다며 출석을 최후 통첩한 이 문자는 21일 발신한 것으로 보입니다. 내용이 이렇습니다. 대선 후보 경선 일정 등을 고려해 조속한 출석 조사를 진행할 필요가 있는 상황이다. 손준성이 10월 20일 출석하겠다고 말씀하셨음에도 하루 전인 오늘에서야 변호인을 통해 일정상 어렵다고 연락했다. 그러니까 21일 이 문자를 보낸 거죠. 그 뒤에 덧붙인 말은 영장 청구 명분 쌓기용인데 거의 협박 수준입니다. 향후 정당한 이유 없이 예정된 출석에 불응할 경우 강제수사에 의할 수밖에 없다. 누가 공수처를 이렇게 오만방자하게 만들었습니까? 아니면 구속 만능주의에 빠진 아돌프 히틀러 시대 게슈타포입니까? 무엇보다 손준성을 조사하는데 국민의힘 경선 일정을 왜 고려하는 겁니까? 이건 정치 개입, 선거 개입을 명백히 자인한 것입니다. 문제는 또 있습니다. 공수처가 문자를 보낸 21일 이미 손준성에 대한 체포영장을 청구한 상태였습니다. 공수처는 25일 기자들에게 그 점을 시인했습니다. 말하자면 공수처는 체포영장을 청구하면서 이를 속이고 손준성에게 출석일을 협의한 것입니다. 만약 체포영장이 발부됐고 22일 손준성이 공수처에 출석했으면 그는 체포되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피의자를 기망한 행위로 방어권을 현저히 제한한 명백한 위법 수사입니다. 그러면서 공수처의 불법은 계속됐습니다. 이 공수처는 10월 23일 손준성에 대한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하고도 이를 이틀이나 숨겼습니다. 그러다가 영장 실질심사를 하루 앞둔 25일에야 변호인에게 영장 청구 사실을 통보했습니다. 왜 공수처는 검찰처럼 영장을 청구한 당일 당사자와 변호인에게 알려 방어권을 보장해주지 않았을까요? 사전 구속영장의 경우 방어권 보장을 위해 통상 2일 정도의 준비기간을 주는 것은 이미 확립된 관행입니다. 경찰도 그렇게 하고 있고 검찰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법원에서 더 심사할 필요도 없이 이 사실만으로도 영장을 기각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국가에 비해 터무니없이 약한 존재인 개인의 방어권이 철저히 무시됐기 때문입니다. 그가 현직 검사라도 그 점은 마찬가지입니다.
손준성 변호인의 말이 이렇습니다. 영장 청구서 부본을 18시쯤에야 법원을 통해 확인하고 조력을 위한 시간이 부족함을 재차 설명하며 27일 출석 협의를 요청했으나 역시 거절됐다. 과연 공수처는 무슨 의도로 이런 짓을 자행하는 걸까요? 만약 이런 일이 권력의 눈치를 본 것이라면 반드시 그 반대급부가 따르는 법입니다. 자, 또 다른 뉴스입니다. 이재명이 성남 조직폭력배의 돈 20억 원을 받았다고 주장한 국제마피아파 박철민이 옥중에서 추가 증거를 공개했습니다. 이재명에게 전달했다는 돈다발 사진을 추가로 공개한 것입니다. 박철민이 이날 공개한 돈다발 사진은 앞서 공개했다가 2018년 11월 본인이 페이스북에 올린 허세용 사진과 같은 사진으로 밝혀지면서 신빙성이 흔들린 사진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그는 해당 사진의 돈은 총 3억 7천만 원이며 이재명과 모 경찰 한 명에게 나누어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박철민은 지난 2019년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져서 현재 수원구치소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호소했습니다. 저희 진심 어린 양심 선언을 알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고 제가 언급한 조폭들에 대한 전과 기록도 상세히 확인하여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왜 이런 말을 하는가 하면 그가 언급한 전과자들이 일제히 박철민의 진술을 부인하기 때문입니다. 이재명은 언제까지 이 고발을 무시할 수 있을까요? 박철민은 사실확인서에서 이재명과 성남국제마피아파가 공생관계가 아니라면 과격한 언행이지만 제 목숨을 걸겠다고 했습니다. 반면 민주당은 21일 법사위 국감에서 박철민의 주장을 부인하는 돈 심부름꾼, 이른바 조폭들이죠. 그 심부름꾼들이 녹취록을 공개했습니다. 또 장영하 변호사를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고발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국민의힘 후보 선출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홍준표가 가장 경쟁력이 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재명과의 양자 대결에서 홍준표만 유일하게 승리하기도 했습니다. 23일과 24일 코리아 리서치가 조사한 결과인데 이재명에 맞서 국민의힘 후보 4명 중에 누가 가장 경쟁력이 있는가? 이런 질문에 홍준표 38.9%, 그리고 윤석열은 뚝 떨어져서 28.8%, 유승민 8.4%, 원희룡 4.7%였습니다. 특히 홍준표는 20대, 30대, 40대 연령층에서 윤석열보다 2배 이상 높은 응답을 기록했습니다. 다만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윤석열 49.8%, 홍준표 37.4%로 여전히 당심은 윤석열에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이재명과의 가상 양자 대결은 홍준표 대 이재명은 홍준표 43.7%, 이재명 38.6%, 그리고 윤석열과 이재명은 윤석열 38.7%, 이재명 42.7%로 홍준표만 우위에 섰습니다.
어떻든 목표는 국가 대청소입니다. 그래서 거짓의 시대가 가고 진실의 시대가 와야 합니다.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 나라다운 나라를 만드는 일이 바로 우리의 목표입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